손식을 이제 원래 그것도 그러고 거기서 이제 외가에서 회재 선생이 나, 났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 집에서 그 정승이 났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경상도 일대에서는 친정에 와서 알을 못 놓도록 하는 또 그 서해 선생 또 외가의 사촌 마을에서 그렇게 났다 그런 그런 그게 있어가지고 우리의 길을 갖다 왜 저쪽으로 뺏긴다 그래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위수가 처음에 이제 선돌에서 바로 흘러가지고 안개평야를 갖다 가로질러가 바로 이리 흘렀습니다.
그러면, 그럼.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늪지대가, 예, 그게 늪지대가 안 됩니까?
우리 중학교 다닐 때 그 곳곳에 늪이 얼마나 많았어요. 예.
그지요? 늪지대가 되고 안계중학교 뒤에 이쪽 노현 쪽으로 대제지라 그래가지고 사만시대에 벽골제가 있는 그런 그게 있는데, 예, 이쪽으로 흐르는 그런 그게 됐고, 어, 조선 말기 정도 돼가지고 안계팔경이라 그래가지고 관제유고라 그러는 그 문집에 보면은 거기에 시가 나와 있는데,
예, 예. 그래, 목기 앞으로. 예. 예. 예.
그 거기에 이렇게 보면은 고기 잡는 게 나와요. 고기.
아,
여기 그러니까 농사를 짓고 고기를 잡는 그런 그게 나오니까 그 시를 보면은 뭐 선돌의 절벽 관어대라든가 부흥대라든가 이런 게 전부 다 안개 주변에 풍경이라든가 이런 게 다 나오거든요.
우리 어릴 때에 상주에서 고기잡이 배가 관어대 밑에까지 온 걸 우리가 본 기억이 나거든.
예, 예, 예. 소금 싣고 그냥 그렇게, 그, 그, 예, 예,
그, 그때, 그때는 고기잡이 배였어. 그, 그때 고기잡이 배가 와가지고, 그래서 그 중에 관어대가 그 고기 어짜가지고 고기잡을 어짜거든.
예. 음, 예, 예, 예.
산수변이 붙어서, 아, 옛날에 그래 내가 김복규 군수한테 거기에 내가 어릴 때 고기잡이 배가 오는 것까지 내가 봤다.
예, 예. 음, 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 그래서 내가 관어대를 내가 복원할 테니까 좀 지도록 좀 해주소.
아, 예. 음, 예, 예,
아, 그럼 질라면 지라고.
예.
그래서 내가 아버지 보고 어릴 때부터 그거 사자 그러니까 그게 내세 변시들 종중산이라 근데 지금 종중산이 아니고 그 주인들이 서울에 있더라, 등기가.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사가지고 관어대 하나 집시다, 군수한테 복원하려고.
그 부흥대가, 어, 가더대는 이제 이렇게 그, 그 상경대로의 관문이거든요.
예, 예,
관문으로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런 게 있다. 이제 낙동강에 그, 그 있는 관수루가 그 이제 낙동대 그 이제 그 대, 영남대로듯이 이렇게 지름길로 와가지고 그걸 한데 안개의 위도는 대전보다가 좀 높거든요.
예, 예.
종으로 올라갑니다. 종으로.
음,
약간 이쪽은 횡으로 올라가고 이천도 이제 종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낙동강은 종으로 흐르고 금호강은 횡으로 흐르고 그래서 그쪽에서 있어가지고 만약에 낙동강만 있었다 그러면 금호강이 없었다 그러면은 횡, 경상도의 횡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게 없었겠죠. 그러니까 마을이 좀 그렇게 발전하는 그런 그게 없었는데 이쪽으로 흘러내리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금 제방을 막은 거는 크게 오래 안 됐지 않습니까? 그 회- 회장님도 그 뭐 그냥 그렇게 그 아시고 계시잖아요.
일제시. 예.
그, 그렇게 그랬는데 이 제방 자체가 나라가 부강해주면서 그것을 했었는데 이 일대가 홍수가 지면 다 잠었습니다.
그럼요.
다 잠고 그렇게 해가지고 농사 짓고 했는데 저쪽 저쪽 있는 마을이 이제 칠성이라 그래가지고 거기에 바위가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구의 칠성동포 칠성바위라 그래가지고 북두 칠성을 닮은 바위. 그러니까 형태가 그렇게
저희,
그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그런 그게 여기에 있어가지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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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에가 올라가면은 저게 그, 저 근래 의성 부근에서 그 정자를 하나 지었습니다. 조망을 할 수 있도록. 저게 보면은 제일 의성에서 제일 큰 고인돌이 저, 저, 저 안에 있거든. 저 안에. 그러니까 청동기 시대 유적, 유적으로 그냥 그렇게 그것을 하면 이쪽에 사람이 살았던 그런 흔적이라는 게 그대로 남아있고, 그리고 단밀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떻나 그러면은 어, 지금 천 년 조금 넘어 천칠십 년까지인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문소 조문국으로 그 문소 쪽으로 그냥 편입되어 있다. 그때부터 한 팔백 년간 조선 말기까지 상주 땅으로 넘어갑니다.
그럼요. 상주 당연히
그래서 이쪽에 상주 땅에서는 해가 단동, 단서, 단남, 단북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지명 자체는 단북만 남아있지요.
단밀 들어가네.
예, 예, 단북.
그건 단밀현이었지.
그렇죠. 현이고 그거 하는데 단동은 이제 장국 쪽으로 해가지고 그쪽으로 남아있는, 그러니까 그쪽에 가면 단양 무식의 상가들도 많고 뭐 이제 그렇게 하는데 단동 현청, 어, 단동현, 그 단동현이란다. 단동에 요즘 말하면 면, 면사무소는 어디 있었나 그러면은 그 잠곡이라 그래가지고 무실 안에 보면 장곡 금에서 그거 있어요.
무시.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안에 일단은 안개도 형성되기는 천구백이십 년대에 그 이제 구장터, 구장터가 단북 이쪽에 있었고 시안 쪽에 있어가지고 구안계라 그랬고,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 마을이 형성되기는 안계 여중 앞에 지금 중학교 앞에 율리동이라 그러죠.
음.
거기서부터 이제 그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고 시장 안으로 전부 다 해가지고 백여 번 오이랐습니다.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 이제 의성이 개발되면서 좀 개발하면서 전부 다 이쪽으로 밑으로 안개장이 생기면서 지금은 해가지고 그때 이제 옹기동막도 그리 들어오고 그 옹기 파는 사람들도 이렇게 들어오고 용기 이동 사는 사람들도 저 장선이라 그래가지고 예, 개천, 개천모단에 있는 그, 그 순천 장씨들이 이쪽으로 이거를 이주를 해가지고 오면서 안개가 이제 커지고, 지금 안개가 지금 한지는 이제 이렇게 발전된 한 백 년 정도 그러니까 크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 전에는 전부 다 안개원이라 그래가지고 그, 그, 그 이제 부장편인데 그쪽에서 발달했지 안개 자체는 크지를 못했었다.
장선, 개천못하네. 예. 처음에 이동됐죠.
그러니까
근데 이게 봉화나 이런 데 가면 그 산골짜기에도 정자가 있고 행색견에 한 사람들이 집을 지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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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개는 이 들이 이렇게 넓어도 단동, 단밀, 단북, 안개, 구천 전부 합해서 그런 고대강실 집을 지어놓고 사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음, 예, 예, 예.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누가 알기로는 이게 안개의 들 전체가 청송 심씨들 임대 농지라고 합니다.
예. 아, 당시에
그러니까 전부 다 여기서 농사를 지어주지, 부를 축적해가지고 산 밑에 정자 하나를 고대강실 하나 못 짓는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이, 이 넓은 들에 고대강실 있는 동네가 하나도 없어.
음, 맞지.
그 희한하죠.
예, 맞습니다.
봉화 같은 데 가면은, 발영 같은 데 가면 그 형편에서 사는데도 산 위에 정사 다 있고 행색계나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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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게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 이상이야.
뭐, 그, 봉화 바람이라 그는 그 동네를 또 그렇고 뭐 해가지고 저도 이제 안동 공부를 시작하면서 그 한 삼십 년 좀 넘었습니다.
예. 예.
삼십 년 정도 전부터 이제 문화에 대한 한문 공부를 좀 늦었다 싶어가지고 지금 이제 양반 문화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족보를 보고 나무집 족보라든가 안동의 문화라든가 봉화의 문화, 영주의 문화, 뭐 이렇게 대구의 문화 이렇게 그 이제 양반 문화 그것을 이제 공부해 가면서 이렇게 보니까 지금 있어가지고 자꾸 이제 연구를 하는 게 거꾸로 보는 족보, 남자 중심의 족보 말고 여자 중심으로 가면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또 좀 관심이 있었고, 어 예를 들면은 뭐 그 이제 의성 김씨들이 많이 그 이제 그 사는 그, 그 내압에 이렇게 가면은 그 학봉 선생의 형제가 다섯인데 아버지는 청계 김진 선생이고 약봉, 길봉, 우남, 학봉, 남북인데 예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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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단면에도 의성김씨 있잖아요. 단면에도 의성김씨.
그 김씨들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데 그게 그 영조 연간에 있어가지고 그 살았던 유도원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 그분의 딸이 딸이 딸을 낳아가지고 딸을 놓고 또 딸을 놓고 그 그분들 전부 다 어떻게 가나 그러면은 종부로 갑니다. 종부로. 대체적으로 그래가지고 그분의 종부가 임청각의 종부로 가고 임청각의 종부가 여기 이제 여기 단밀에 그, 그 이제 그게 서해 선생 셋째 아들 중동의 우물리에 그쪽으로 시집을 가고 거기서 또 낳고 봉화 바래미로 가고 봉화 바래미에서 닥실마을로 종부로 가고 또 뭐 이렇게 있어가지고 나중에 다시 돌아가가지고 임청각에 가서 그 종부가 아들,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누구냐 하면 석주 이상향 선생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한 이백 년을 이래 보면서 저 생각에는
그래, 안동 북쪽은 그런데, 이쪽은 보면 단밀, 단북, 다인 이쪽에 노천, 구천, 대지.
예. 음, 예.
가만한 한옥 집 하나 없어. 이 넓은 들에.
그러니까 이쪽
그렇게 여기에 임자가 없었던 얘기야. 이 땅에 임자가 없었던 거예요.
임자도 임자지만 그렇게 이렇게 양반의 세력이 약했다.
아, 그래도, 그래도 이 농토가 많으면은,
양반들이 이렇게 그지 예, 예, 예.
천칠백 년 임진왜란 끝나면은 벼슬도 사거든.
음, 예, 예. 예.
벼슬.
어, 지금 이거 보면은 이제 낙경, 요, 그, 그 지점에 가면은 이제 그 서해 셋째 아들인 이제 수암 유진 선생이 이쪽에 가사를 입향을 하셨고, 또 생물, 이쪽으로 나가면 생물 아니습니까?
예. 예.
거기에 쓰레기 매립장 있는데, 거기에 가면은 도암, 도암 유단이라고, 거기 그 형이라 둘째 아들이, 둘째 아들이 그쪽에 입향을 하셨는데, 그쪽에 계시는 어른 중에 요즘에 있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변호사 하는 유영하 다 여기 출신입니다. 여기 출신이고,
그 유영하 지 의성 출신이란 그러던데.
<laughs> 예, 예, 이, 이, 이 고, 고향은 여기입니다. 여기.
맞구나.
아, 여기 살고, 그러고 단밀 초등학교가 단밀 안에 안 있고 저쪽에 안 있었습니다.
선대가 여기 살았구나. 예.
그쪽에 세력이 강해가지고 학교를 이쪽에 자기들이 가는 그런 그것도 조금 있었고, 여기는
그 동네가 이쪽에 물가가 살긴 더 편하네, 산 밑에.
요게가 요 위에가 요 관골이라 그래가지고 관골이라 그래서 관이 있었더니 관골이고, 그 이게 요즘 우리가 이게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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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금화대 강골 강골 그러는데 강골 이 건너편에
예, 관골, 예. 근데 옛날에 단밀 현, 현청을 어디서 있는지 모르겠어. 상주 목, 상주 목 밑에 단밀 현청이라는 게 있었거든.
그다음에 현청 현청은 여기 있고, 예, 예, 그, 그게 관골 그러는데 거기에 있었거든요.
그래, 그, 그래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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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위에, 요 밑에 말고 저 위에, 어, 저 위에, 그, 이렇게 그, 그니까 초등학교 들어가는 입구보다가 한 더 위에, 위, 위쪽에, 예, 예.
예. 이게 여기야. 예. 아, 아, 그럼요. 그, 물론 물이 안 가야 되니까.
그렇게 있었고, 요 건너편에는 창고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위에 언덕을 창말레이라고 창고가 있었다고.
옛날에 저기 서해안 저거 복원사업 한다 그러면서, 아, 저, 교촌에도 향교가 있지만, 도, 도로문에 가면 봉산서원이 있고, 고채비 가면 구천서원 있고, 여기 가면 석수서원 있고, 이게 다 사립학교 아닙니까?
예, 예, 예. 봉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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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비에 여기는 물이 시게 치는, 야, 여기 물이 내려오 그런가? 물이 세게 치고 나가네요.
어, 여기에 이렇게 봤었을 때 제가 글을 쓰면서 일본의 모리야 센얀이라고 유명한 선생이 있습니다.
예.
그분이 술을 아주 좋아하셨어요.
예.
그분이 죽으면서 그 이제 그 묘비를 뭐 어떻게 썼나 그러면 내가 죽으면은 술통 밑에 묻어달라고.
<laughs>
그 더 달아남는 게 더 재밌는 게 해가지고 재수가 좋으면은 그 술통이 셀지도 모른다.
<laughs> 그 밑에서 그걸 하는데 그 우연의 일치가 이쪽에 이렇게 보면은 이, 이, 여기 하천 부지로서 전부 다 그걸 하고 있다가 제방이 생기면서 불화를 받고 이분들이 삶이 이 금싸라기 땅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모리아 센 얀의 바람이 <laughs> 그대로 이렇게.
<laughs> 그래, 맞아. 이 여기 맞아. 완전히 상점 벽해가 됐지.
예. 그러니까 예, 예. 수월도 저쪽에 안사에 그 가- 안사에 가면은 그 목사동이라고 그 밑에 있는 파평 윤씨들이 저기 이걸 해가지고 예, 수월 이 동네에 와가지고 예.
예. 문어미. 수월 문어미가 정확하게 어딥니까?
수무놈이 이렇게 가가지고 저쪽 저 위에 저 비닐하우스 있고 저쪽 저 위에 동네 이 이거 끝 지점입니다. 예.
이게 동네가 다 없어졌잖아요.
동네 있습니다. 수, 수, 수월 있습니다.
수월 있어요.
거기에 담 거기 단밀 단밀 소속입니다.
옛날 단면 애들이 절로 넘어왔잖아요. <coughs> 예.
그쪽이 거기 단밀 용곡 용곡 그쪽에 그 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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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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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실 건너편에 예, 예,
그래, 용곡하고. 그래, 그 문어비가 있고, 저 위에 가면 또 우리 도채비 가면 구진비리가 있고, 뭐, 어쩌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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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진비리도 있죠. 예. 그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그분들이 땡빛에 수박박 일구고 하다가 제방이 생기고 그게 그, 그, 금싸라기 땅이, 땅이 생기면서 모리아 센 양의 바람이 그대 현재방을 이제 산이, 산이 막아가지고 물길을 돌리고 그렇게 했었는데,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떼고. 맞아. 그리고 물이 넘치고 낙동강 물이 많으면 여 물이 오른쪽으로 막 넘어가잖아요. 오른쪽 심으면 저건 감자도 아니고 뭐. <clears throat> 저기 뭔가. 오른쪽에 밭이 되게 감자가 수숙도
저, 이 뭐지? 이게 무슨 말이야?
밖에 칠성 그 저놈에 예.
칠성 안에, 논 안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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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마을 안에 보면은, 논 안에 바위가 일곱 개가 있다고. 북두칠성 그렇지. 그래가 칠, 칠성이라 그런다고. 그 마을 이름이 칠성이라 그러는 이름이 거기서 나왔는데, 글을 쓰면서, 그, 우리가 그 기도를 하면 기도빨이 받아야 되는데, 예, 기도빨이 받아야 되는데, 제방이 쌓였기는 기도, 이 기도빨보다 제방이 훨씬 더 이 사람들 구했다고.
예, 칠성기도 하잖아요. 그렇지.
<laughs>
이 진짜 기도빨은 제 방이지. 근데 우리 옛날에 그, 이
하늘 위로.
중동에서 우리 안교조학 다니는 애들이 있었어요.
예, 예.
이게 어디야?
아, 예.
근데 중동이요. 그때 우리는 꺼 있건데 거기는 여여잖아요.
아, 예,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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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 여, 그죠, 상주.
그래서 말을 뭐 이래 하노 싶지만 나중에 중동이요.
<laughs> 했어요, 안 했어요, 이거.
그래. 예, 그래 상주말이 그렇다 그러더라.
맞습니다. 예.
끝에 가면 또 다인이고, 그죠?
요, 요, 저거 넘으면 이제 그 무릉도, 무릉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이제 그 이것을 하네.
아,
요, 요, 여기가 이제 그, 그 팔등입니다, 팔등.
팔등 그래.
예.
활동 맞은편에 이쪽에 여기, 여기 지나면 이제 상주일 거예요.
예. 양, 양, 그, 지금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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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게 뭐, 가문 열, 열세 개가 있거든요.
양주동. 예.
요쪽으로 넘어, 요 넘으면 무릉이 됩니다.
예.
무릉이라고 했는데, 그 이제 지금은 행정동맹은 용물이라고 그러죠. 용물이. 용물 일이고.
는 중동면.
아니, 다입니다.
다인면. 다인이 들어 맞아. 예.
다이, 다입니다. 다이. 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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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여기는 이제 옛날에는 여기 담북이랬는데, 그 뒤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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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맞습니다.
그, 요 담보 끝나면서 다인이 또 여기까지 내려오더라. 이상합니다. 그 동 조절하면서 어, 어딘 다인 주고 어디 건 담보고 얼마 전에 나 그 읽은 기억이 나요.
뭐, 맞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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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도 구십 몇 년도에, 그, 천구백구십 몇 년도인가, 뭐, 그, 예.
예. 어, 지난주 의성신문에도 그거 경계 담복하고 다인 이거 땅 주고 받은 게 나오더라고.
예, 예, 예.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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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겁니다. 그거, 그거, 그렇게 그것을 해가지고, 그, 그, 전번에 내가 다인이 지금 하면서, 그러니까 사진 찍어가지고 그거 올리면서 그냥 그 설명을 많이, 여기 이제 상사암이고, 그 이제 낙동에 가면은, 그 이제 그 낙단교 넘어가지고 그 올라가다가 상주 쪽으로 가다 좌측편에 있는 마을에 금간 조정 선생이라고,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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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삼촌이 누구냐 그러면 학공 선생입니다. 그분이. 저 삼촌이. 그분이 상주에 그, 그, 이게 그 이제 대가의 급제를 하셔가지고 그것을 갖다가, 어, 벼슬 살다가 이, 여기 와가 벼럽을 짓습니다. 여기서.
예.
벼럽을 짓고 여기에서 너럭바위 여우에 한 오륙십 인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거기에서 시회도 열고 그래가지고 했던 그런 부분이 있고, 그게 이제 그 내 앞에서 건물을 갖고 와가지고 지금 양진당이라고 그, 그, 그 가면 지위가 있거든요. 그 종택이. 그것이 있어가지고,
원래 유성용 씨 형님이 양진당인데.
그렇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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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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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그, 그, 그 형이, 그, 그, 뭐, 유승용, 유운, 운용이죠.
예.
유운용.
예, 그 양진당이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서예 선생의 종, 종손도, 그러니까 서예 선생의 모의 이름을 몰랐어요. 몰랐는데, 그 박종인이라고 조선일보 그, 그 땅의 역사인가 뭐 무슨 그거 하는 사람이 그 촬영을 하면서 가가지고 했는데 이름이 김소강이라, 김소강.
예.
그걸 의아하노니까 있기네. 신주 뒤에 보면 빼있기네. 거기다 이름을 써놨더라고. 그러니까 양진당의 종손이 그 빼가 보이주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그 서예 선생의 외가가 사촌마을이거든요.
예.
사촌에 이제 그냥 그, 그 안동 김씨들, 선안동 김씨죠. 구, 그, 그 후안동이 아니고, 거기에, 그래서, 예,
그래서 우리 건축가들은 충효당보다가 양진당이 건축적으로는 이가 더 완벽하다.
예, 예.
이게
예, 저런 데 마창이 날 것 같은데 안 나고 물이 도네.
그렇죠. 여기서 이거 받아가지고 이렇게 돌아보이는
그래서 마, 마창 하면 날만한데.
산이, 산이 갈아먹어 보이는 이제 자연제방이 되고 우리는 인공제방으로 해가지고 이제 와가지고 여기서 활동을.
예. 저 칡나무 큰일이다, 그죠?
<laughs>
저걸 면장들이 와서 저 돈 주고 군에서 예산해가지고 저거 다 제거해야 됩니다.
이제 저도 그, 그런 생각들이, 그 이제 군에 대한 이런 생각을 그 글을 쓰면서도 하나 재현을 했는 게, 이 문화를 보는 눈이라든가 그런 눈들이 조금 해가지고 옛날에 새마을스럽게 그 해가지고 미색 페인트에 걸레바지 색깔 칠하듯이 그런 거 하지 말고 이제는 조금 디자인적으로 그냥 훌륭하게 가야 되는데, 구천의 화산도, 청화산도 그 진달래가 많고 그 임도를 내면서 단풍나무를 심었는데 가을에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올라가면서 보니까 잡목만 좀 제거해줘도,
한번 제거해줘야 돼.
잡목만 제거해서 그 깔끔하게 보이는 거 하고, 그러고 또 아쉬운 게 불 끄는 것만 생각했지 조망, 조망이 없습니다. 조망이 그 앞에.
원래, 원래 이런 거 하려면 산림청에서 예산 가지고 다 이 나무를 제거해줘야 되는데, 그냥 무성하다고 숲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예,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군데군데 그 이제 소, 솎아줘야 되는 그런 그게 있고 한데, 그 앞으로 해가지고 그쪽으로 임도를 갖다 달아가지고 그 조성지 쪽으로 이렇게 내면 고천도 보이고 안개도 보이고, 그, 그 높은 산에서 보면은 그 조망은 명품일 건데, 그러면서 그 뒤쪽으로 올라가면 못이 안 있습니까?
예, 좀 하면 못하지.
조그매한 못에 그 위에다가 정자를 하나 조금 지어가지고 소세원 같은 그런 그것을 갖다가 좀 지어가지고 좀 그런 그것을 하면서 빙어 낚시도 할 수 있고.
안 그러면 군에서 돈 있는 사람들한테 불안해가지고 하나 지으라 했대요.
예. 음,
근데 부, 부, 불안 또 안 해주거든.
그렇죠. 이제 상사입니다.
무슨 암요?
상사, 상사.
상사병, 상사.
어, 그러니까 상사. 그러니까 상사라고 해가지고 여기 여인이 하나 있었는데 남편이 과거를 보러 갔는데,
아,
과거를 보러 가 떨어졌는지 안 왔어. 십 년 동안 안 와가지고 이것을 갖다 여기서 투신을 해버렸어. 그런, 그런 전설이 있다고, 이 상사암이라 그러는 게.
음,
그러고 여기 위에는 금관 조정 선생의 별업이라고는 큰 바위에 암각을 해놨다. 그러니까 글을, 그, 그 큰 글씨가 있는데, 금관 조정 선생 별업 그러면서, 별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자기 집을 두고 그, 그 주위에 그냥 해가지고 따로 집을 하나를 마련해가 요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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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서라고도 이야기하지.
예. 그 별업이라 그러기도 하고, 별서라 그러기도 하고요. 별자 좀 밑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지요.
까지 올라왔는
일로도 다 다닐 수 있구나.
차는, 차는 댕기, 댕길 수 있어.
음. 사람도 다니고.
예. 어, 여기서 이렇게 쓸쓸함이 있는데, 상주로 뭐 중동으로나 뭐 이렇게 상주는 시집간 고모가 아버지 돌아가시고 친정을 오거나 엄마 돌아가시고 친정을 왔다가 봄바람에 이렇게 가면 봄날은 간다 그러면서 이렇게 쓸쓸하게 돌아가는 그런 장면, 그림처럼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
완전히 이게 태극마크네.
예,
여기 양수압을 내려가잖아요.
예, 예, 예.
완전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굽이 쳐서 내려가네.
네. 물이 많이 얼마나 좋노?
저쪽에 단밀 구름비리 쪽으로 와서, 그죠?
예, 예, 예.
이렇게 와서 이렇게 굽이 쳐서 저 얼마 안 가면 낙동강이네.
여, 그, 예, 예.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 남짓.
음. 그래서 산을 넘어서 이 동네가 저, 저건 다인이고.
저 뭐,
전체, 전체가 저게 구천에서 시작해 까지 오는데 한 삼십 킬로미터 조금 덜 되던가 봐. 그, 그런 정도 되는 거죠.
하루 풀로 걸으면 되네.
예.
한 두 번 나눠 걸으면 딱 맞고.
예.
그럼, 그럼 단밀교를 경계로 해가지고, 그죠?
그렇죠. 해가지고,
고천에서 단밀교까지는 얼마 안 걸리거든.
그 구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예.
반이 안 되네. 잖아요.
예, 예.
내가 구미에서 선상 도리사까지 그, 그, 그 삼십이 킬로미터 걸어봤거든요.
예. 어, 어.
새벽 네 시부터 한 열한 시 반까지. 아, 보기 좋다.
저는 옛날에 그 중앙기수 체육대 할 때 그 생각을 했었습니다. 대구 팔달교에서 일박 이일로 해가지고 걸어오는 것을 갖다가 했는데, 군인 목욕탕에서 잠을 재우고 각 기수별로 한 두 명씩만 차출해가지고 우리가 돈을 대고 그렇게 해가지고 안겨, 구, 어, 그지, 아, 아, 그렇죠.
응. 어, 어, 오픈식 때 들어가면 되지.
거기 길을 들고 들어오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그,
그럼 새벽 네 시, 세 시 출발하면 되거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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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그,
요즘 아주 강 있고 이러면 돈이 좀 덜 있고,
그 이제 그 무릉을, 무릉이라 그러는 그 무릉 또 쓰고 물흥, 물흥이라 그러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
물흥, 뭐, 있고 또 물흥도 있고.
예.
낙산 보하면 쑥을 다 냈네. 쑥을 넣어. 별로 안 하고 좀 저런 식으로.
아, 다 연이, 연이 어떻게, 요,
낙산하면 이거 다 무너져요.
예? 연이 어떻게 요, 자생을 하지?
어, 연밭이 돼 있네.
심었겠죠.
저쪽에도 이렇게 보면 요즘 코스모스 심었다 그러던데? 저 밑에는?
예.
해바라기 심었다. 원래 코스모스.
예.
저 허연대가 마이사는 그쪽 거기잖아요.
그래서, 예.
저 허연 건물.
맞습니다. 저 끝이 저 마이사야.
저기서 이제 그, 그 조선통신사가 다니던데, 그걸 갖다 이렇게 요 중농교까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제가 봤었을 때는 대구의 그 자원동산에 있는 그게보다 여기 훨씬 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스토리텔링을 어떻게 만들어내는가에 따라 가지고 틀리는데 의성에
그래서 볼, 볼때 보기 연습을 멋있네.
예, 의성
낙단보에다 위수강 딱 올라오고.
어, 의성에 제가 보니까 어디 여행을 다니고 이렇게 해서 우리 뭐 이백한 서른 몇 개 이상 단체가 있다 보면 십 퍼센트 안에 될 것 같아요. 문화유산에 그거 스토리텔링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그게. 그런데 그것을 볼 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저기 상주보가 내성천 물이고, 그죠?
예, 예.
그 낙단보는 우리 위수강 물이고. 이 위수강이 금호강보다 훨씬 더 깊지가 않아요.
예, 예.
뭐, 저, 저, 낙동강의 지류에 대한 연구, 그, 그, 조금
지금 여기에서 있어가지고 저게 도로에서 발원해가지고 내려오는 거, 팔공산에서 발원해가지고 내려오면은 이제 긴 그런 격이 되고, 저게 그 지금 금호강 제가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가살이라고 거기는 입암, 입암서원이 있고 영천에 그쪽에 안에 가면 저것도 가살이고 거기서 발원하는 물이 거기 그러니까 거의 한 삼백 리 가까이 됩니다.
예. 예.
백십팔 킬로미터.
근데 그때 우리나라 지리학자들이 국립지리원에서 나름대로 통계를 가지고 하는데 뭐 위수강이 낙동강의 지류 중에 제일 길더라.
예. 예.
하기야 중국도 위수가 황하강의 제일 큰 지류야.
예. 이, 이, 이천리입니다. 이천리.
칠백 몇 킬로야. <laughs> 그래.
예, 그건 이천리입니다.
그래, 그 칠백 몇 킬로야.
그러니까 이수하고 저쪽에 천삼, 삼, 그 저쪽에 이수, 이삼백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이수를 보면은 황토색하고 눈 녹은 물이 맑은 물, 그건 정수고 이건 이수고, 그래서 물 섞이는 이 정수와 이수 경계가 분명하다.
예.
거기 용어가 거기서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그 우리 보드 타고 그 관광지 가면 물이 오래 달라, 색깔이.
예, 예. 그, 그 색깔도 정수와 이수.
예. 어, 우리, 우리 거기를 한번 가봤어.
인데 거기에 서해 선생의 그 셋째 아들이 지리 입향을 했습니다. 지리 입향을 하고 난 뒤에 지금은 저기가 군부대 그 무슨 사격장 그렇게 해가지고 저기 이제 군부대로 편입되고 저 건너편 뒤쪽에 마을에 이제 우물리로 그 저 조개는 가살이고 여기는 우물리고.
그, 그 동네가 없네, 이제 집이.
이제 그, 그, 이제 그걸 갖다 군부대에 편입되면서 다 뜯어냈죠.
그리고 우물교 다리만 괜히 크게 나놔. 저, 저, 저는 군부대 가기 좋도록 내놔.
예. 그럼 이제 저기 이제 중동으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이게 계속 넘어가면.
넘어갈 길이죠.
예. 그래가지고 우측편으로 가면 다 인가는 길이고.
예, 맞아요. 다인쪽으로 오다 보면 중동 가는 길이 나 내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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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나중에 옮겨야 되겠다.
그러니까 수암 종택만 덩그러니 있고 거기에 있어가지고 그 수암 그 수암 종택 있고 그 밑에 몇 대손이 그 밑에 아랫대가 나와 아까 저 제가 말씀드리던 그게 종부에서 종부를 시집 가는 그러니까 이 집에 종부로 왔는 사람이 강고 유심춘을 갖다가 고성이시 종택에서 놓고 강고 유심춘은 그 지금 거기 산소가 어디에 있는가 하면 다인에 있습니다.
예, 예,
다인에 그, 그 지금 검문에 못 가기 전에 좌측편의 마을.
예. 밖에 오다 보니 거기는 또 순흥 안씨 뭐가 또 있네.
네. 그러니까 그, 그, 예, 여기가
그죠?
팔등.
팔등입니다.
서당이 여기 어디에 있는 거야?
아, 옛날에 서당이 여기 있었다니.
이따 또, 또 옮기고 이래 하거든.
그러니까 여기 가지고 그 이곡 선배 사는 동네 이름이 성당 아니야, 성당.
성당.
그렇게 옛날에 스님들이 많이 그쪽에 살았거든. 그래가지고 승, 승, 주, 수.
우리, 우리 부처면에 들어가면 섬마라 그랬어, 섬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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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음 마을 있는 거. 예, 예.
섬마을이야.
가리에 그 흥전하고 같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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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가리 앞에. 예, 예, 그 가리 앞에 서원 하나 만들어 놓고, 섬마, 섬마.
소음 마을.